여러분들, 제가 프레야를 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해냈습니다. 먼저 프레야 궁극기는 기력을 4칸 소모해서 45 데미지를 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망치 2개 특성과 망치 빨간색 특성과 E 스킬 빨간색 특성을 찍는다면 망치 던지고 EXE 쓰고 망치 던지면 61 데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냥 EXE에다가 망치를 던져도 41 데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기력 4칸 쓰는 건 45 데미지고 기력 1칸 쓰는 건 41에서 61 데미지라는 건데 EXE 스킬 개사기입니다. EX 프레야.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좋습니다. 큐가 잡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특성을 이용해가지고 이거죠. 빨간색 특성, 빨간색 특성이랑 E 스킬 빨간색 특성, 망치 빨간색, E 스킬 빨간색, 그게 중요합니다. 망치 두 개는 뭐 아무래도 상관없어. 사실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크게 상관없고 E 스킬에 빨간색 중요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 스킬 하나 던지고 망치 맞추고 E 스킬만 맞춰도 39 데미지거든요. 37 데미지인가? 37 데미지거든요. 12, 25, 37 데미지거든요. 원거리에서 37 데미지. 그것도 겁나게 빠르게. 제이드 저격에 비교해서 생각을 해보면 엄청 크게 차이가 나죠. 이거는 진짜 반응도 힘들어 사실은. 제 친구 왜 점프하는 거지? 했는데 나는 37 데미지를 입고 있는 거지. 상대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한다고 힘들었다. 이 40초 버티기가 정말 힘듭니다. 유튜브 할 때. <laughs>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를 타야 하기 때문에 뭐 무적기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EX E 스킬 맞추기가 생각보다 쉬울 것 같아. 생각보다 좋은 샌드백입니다. 일단 망치 하나 먹고 시작하자. 이 자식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상대가 다 딜러구나. 이제 알았네. 천천히 해야 되는데 말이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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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EX E 스킬을 아니. 저 친구는 이제 방벽이 있거든요. 방벽이 없거든요, 이제. 이제 EX E 스킬을 쓰면은 이렇게 밀려나면서 이 망치도 던지고, 아, 큰일 났습니다. 이 뻘짓거리 한다고 너무나 많은 체력을, 아, 너무 아파요. 아, 뻘짓거리 한다고 너무나 많은 체력을 소모해버렸습니다. 아, 잠깐만, 안 되겠다. 어? 이거 그냥 프레야처럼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안 되네. 어? 그냥 프레야처럼 하면 안 되거든요. 망치 프레야처럼 해야 됩니다. 망치 프레야란 무엇인가? 멀리서 치졸하게 망치만 던지는 얍삽한 녀석들을 망치 프레야라고 합니다. 마치 원딜과도 같은 녀석들이거든요. 근딜의 탈을 쓰고 원딜처럼 행동하는 이 얍삽한 녀석들. 그게 바로 나예요. 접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치 프레야. 가지! 망치맨! 갑니다.
망치! 망치! 아무것도 안 맞습니다. 큰일 났다. 따이야 따이야! 때립니다. 반격합니다. 저 스킬이 이제 2초 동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2초 동안 두드려 맞습니다. 2초 동안. <laughs> 쿨 관리를 잘못했다.
Enemy team claimed the orb.
망치 프레야라고 했는데 정작 아무것도 던진 게 EX E 스킬 던지고 망치 던지고 난리 났습니다. 망했습니다. 석화 걸렸네. 와우, 조심하라고. EX E 스킬 던지고 망치 던지고 반격합니다. 이런 거. 이거는 에스카가 못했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망치 던지고, 자, 에스카 맞았거든요.
Your team won the orb.
EX E 던지고 겁나 아프고 망치 던지고. 아까운데? 자, 스킬이 없기 때문에 4초 동안 두드려 맞습니다. 4초 동안, 4초 동안. 오케이 오케이. 망치 던지고, 아이고. 아이, 무력화다. 오, 이기겠는데? 자, 이 프레야 보여드리겠습니다. 망치 던지고, 굳이 궁극기를 쓸 필요가 없거든요. 망치 던지고 EX E 스킬 던지면은 이 엄청난 빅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거를 뺏겨?
Enemy team claimed the death vortex.
아, 멍청이들이나 뺏기는 건데 이걸 뺏겨? 망치 던지고 잘 안 맞네요. 원딜 같은 느낌이네 완전히. 자자자자자자자, 반격 성공합니다 이거. 아, 바보 해삼들이나 실패하는 건데 이런 거. 자, EXE 던지고 망치 던지면 죽습니다. <laughs> 좋아. 내가 원하던 그림이야. 이런 그림이 나와줘야 유튜브에 올릴 수 있지. 응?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 보시는 유튜브에서 나오는 게임 화면들은 제가 그냥 한 판 한 것 같죠? 아닙니다. 그 한 판을 찍기 위해서 약 10판 정도를 플레이하고 올리는 거기 때문에, 아, 이런 장면 나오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10판 한다는 거 구라고요. <laughs> 한 판 올리면은 한 3판 정도 찍습니다.
3, 2, 1.
자, EXE의 힘을 여실히 보여준 너는 네가 이 새끼 아이디도 마음에 안 들어. 나니 꼬레가 아이디. 아, 아프다 씨. 아프다 씨. 좆됐습니다. 블라썸이 아니 안 왔기 때문에 절대 제가 못한 거 아니고요. 블라썸이 안 온 거거든요. 하여간 블라썸 하는 놈들은 다 문제가 있어 라고 일반화 해버리기. 아, 너무 아프다. 아, 저 친구 저 블라썸 다음 판에도 만약에 이 짓거리를 한다? 리포트 하겠습니다. 신고 기능을 괜히 만들어 놓은 게 아니거든요. 저렇게 재수없는 친구들한테는 법의 힘을 보여줘야 돼. 법의 힘을. 응?
이 보통 법보다 주먹이 가깝긴 하지만은 저 친구한테만은 주먹보다는 법 쪽이 좀 더 가깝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제가 저 친구를 때리러 갈 수가 없잖아요. 무슨 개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이 10초를 버티기 위해서입니다. 이 10초 버티기 힘들어요, 생각보다. 자, 블라썸 이 친구 고개는 흔드는 거 보니까 좋습니다. 오는 것 같네요.
3,
자식이 법이 무섭긴 한가 보지. 어?
fight.
이 새끼가 마음에 안 들어. 하여간. 우와. 앞라인을 좀 봐주고 싶은데 말입니다. 와, 에시카가 저 무시하고 다른 친구만 보고 막 그러네요. 그럼 저는 다른 거 다 무시하고 에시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타야 때려버리기. 아프겠는데.
Enemy team claimed the orb.
아픈데. 자, 타야가 공수고 옵니다. EXE 날리고 망치 던지고. 이거 아 무서운데. 반격하고 이러면은 따야의 궁극기가 없어집니다. 따이야, 너란 여자. 또? 왜? 나니 코레! 나니 코레! 아이고, 아이고, 때립니다, 때립니다. 아이고, 아프다.
Enemy team claimed the orb.
EXE 스킬. 이게 안 맞아? 이 바보들이나 못 맞추는 건데. 아, 바보였네. 갑니다, 갑니다. EXE 갑니다. EXE! 아이고, 망치 던지면 안 되는데. 아야. 아, 안 맞아? 이게? 아니, 기력도 없어. 아이고, 아파라.
Enemy team claimed the orb.
망치! 아, 이게 안 맞아? 급박합니다. 상황이 급박해졌어요. 아야, 아이고. 아유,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이, 아프다. 망치 먹어. 좋습니다. EXE. 아.
Enemy team won the orb.
아. EXE 스킬이 있기 때문에 프레야가 좀 더 좋거든요.
Incoming.
그러면 막 힘들지만은 않거든요. EXE. 좋습니다. 망치. 좋습니다. <gasps> 잠깐만, 체력의 상태가. 망치. 아니? 저거 밀 줄 알았지. 아!
Enemy team claimed the orb.
EXE 망치! 아니, 망치! 아니! 아, 무승부. 아, 무승부가 돼버리다니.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EXE 스킬의 힘을 보여준 그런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만약에 내가 궁극기를 썼다. 그럼 어떻게 됐을까? 맞춰도 겨우 45 데미지 혹은 따야의 빠른 이동 속도로 인해서 궁극기가 빗나갔겠죠. 하지만 EXE를 쓰면 좀 더 다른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숨찬다. 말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망치, 망치! 이거 좋은데? 아! 아! 존나 아픈걸? 망치! 아니, 망치 쿨타임이잖아. 바코를 좀 때려봐야겠는걸.
자, EXE 스킬을 쓰고 싶은데 기력이 단 한 칸도 없기 때문에
Enemy team won the orb.
에스칸지 스킬이 없어요. 망치! 아니? 망치! 아니? 사실 EXE라기보다 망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망치! EXE 스킬! 그렇지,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어? 이거 때려 잡을 수 있겠는? 좋다. 이건 내가 먹고요.
Your team claimed the orb.
<gasps> 아, 안된다, 이놈아. 아, 아이, 아까워. GG.
Match lost.
Big party with the gang tonight.
진짜 이깁니다. 마침 상대에 프레야도 있기 때문에 이거 약간 자존심 싸움이거든요. 이번에는 망치 이속을 찍어야겠다. 망치 이속을 안 찍으니까 이거 뭔가 게임이 안 돼, 역시. 망치 이속을 찍어야지 뭔가 게임다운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망치 이속을 안 찍는 프레야는 프레야가 아니다 라고 또 지금 이 영상에서만 또 말해보겠습니다. 망치 이속을 안 찍는 프레야는 프레야가 아니다. 응? 프레야를 할 자격이 없다. 망치 이속을 안 찍는 프레야는 말이. <gasps> 이 친구 저랑 특성이 비슷한데요?
3, 2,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친구 진짜 특성 나랑 비슷한데 저 친구는 쉴드가 그 반격 말고는 없네? 뭐지? 무슨 케이스지 이거는? 어? 그렇지. 어? 잠깐만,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나는 EXE는 도대체 언제 쓰는 거지? <laughs> 울릭 스킬이 없군. EXE를 쓸 타이밍이 아닐까 싶습니다.
Team claimed the orb.
EXE를 쓸 타이밍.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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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E를 쓸 타이밍 바로 지금입니다. 망치! 좋습니다. 이 녀석도 EXE를 좋아하는 녀석인데? 자식. 동질감을 느낍니다. 동질감.
Round 1.
동질감 지금 네이버 검색해볼까? 동질감. 성질이 서로 비슷해서 익숙하거나 잘 맞는 느낌. 동질감. 좋습니다. 아, 근데 EXE를 좀 쓰고 싶다고요. <laughs> 네? 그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궁극기 못 모아서 EXE 쓰는 그런 놈들이랑 다를 바가 없잖아. 안 돼요. 나는 그런 친구들이랑 좀 달라, 이 자식아. 응? 나는 좀 다르다고. 암튼 다름. 와우, 깝치는. 너 덤비는 깝친다는 나쁜 말을 쓰면 안 돼요.
아야. 망치 무력화. 잠깐만, 이렇게 되면 EXE는 도대체 언제 쓸 수 있... 아까 전이랑 데자뷰이기 때문에 EXE를 굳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 team claimed the orb.
망치까지 던지고 이렇게 멋진 콤보로 마무리. 형님, 도대체 EXE는 언제 쓰는 거죠? 잘 모르겠어요. 아이씨. 아니 지금 뭐가 EXE지? 벼락치기가 EXE인가? 아, 천둥소리 아니 벼락치기가 EXE인데 총 400딜 중에 42딜을 EXE로 했거든요. 에이씨. <laughs> 에이씨. 저는 지금부터 평타를 치지 않겠습니다. 그럼 좀 자주 쓸 수 있지 않겠어.
1.
하지만 그러면 기력이 안 차고 내가 망치 두 개가 <laughs> 아니기 때문에 아깝다. 제가 망치 이속을 찍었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도망가거든요. 어이구, 우리 손 아파한다. 어? EXE! 좋습니다. 도망가, 도망가봐, 도망가봐, 이 자식아.
Enemy team claimed the orb.
도망가, 도망가, EXE! 좋습니다. <laughs> 강제로 EXE를 일부러 너무 약간 주작하는 기분인데, 어? EXE! 좋습니다! <laughs> 도망갑시다, 도망갑시다. 기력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The death vortex is incoming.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 자, 지금부터 좀 집중하겠습니다. 아야, 아야, 아야. 아, 보고 써야 되는데.
Enemy team claimed the orb.
오브도 뺏겼네. 난리 났습니다. 안 돼요!
Ultimate ready. I am
아이고, 이것만큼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궁극기를 쓰는 방법 외에는 답이 없었어요. 아유, 하지만 게임을 졌는걸요.
Round lost.
괜찮아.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어. 아니 근데 우리 소니랑 좀 합을 맞춰볼까 그러면은 얼린 거에다가 궁 이런 느낌? 약하네요. 안되겠다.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제발 힐러가 좀 붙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상대는 원딜인 거야. 그런 느낌이면은 진짜 최고의 기분을 느낄 수 있는데 말이야. 이거 왜 안 맞아? 무섭습니다. 우리 소니 죽을까봐 무섭다는 뜻입니다. 아프당. 아, 큰일 났다. 실수했습니다. 크게 실수했단 말이죠. 아니, EXE, EXE! 좋습니다! 아헤이, 어디 도망가 보시지. EXE를 맞을 테니까 말이야. 어디서 한 이쯤에 있겠지. 그래. 좋습니다.
I am lightning!
Team won the orb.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Death vortex incoming.
이거는 같은 프레야끼리 싸우면서 EXE가 또 좋거든요, 되게. <laughs> 같은 프레야끼리 싸우면서 EXE 되게 좋거든요. 도망갑니다, 이런 거. 자, EXE 쓸 거거든요. EXE 셉니다. 강력해. 망치 던지면은 반격을 쓰진 않고 이렇게 됩니다. 네, EXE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Match victory.
모두 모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The storm's on our side.
EXE에 대해서 말이야. GG.